오늘부터 당대표 직무대행으로서 국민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저와 민주당 앞에는 막중한 과제들이 놓여 있습니다. 책임 여당으로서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고 대한민국의 도약과 포용 성장을 이끌어내야 합니다. 민생 회복과 경제 혁신을 이루어 국민의 삶을 지키는 것은 당의 최우선 과제입니다. 소상공인 등 코로나 피해 계층은 4차 재난지원금의 신속한 지급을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규제 혁신 입법을 바라는 경제인들의 기다림에도 응답해야 합니다. 공공기관 등 공직사회의 부패 척결이라는 국민의 명령도 충실히 이행해야 합니다. 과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집권 여당은 성과로 말합니다. 이 모든 국정과제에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주택정책을 집행하는 일부 공직자들의 투기가 국민을 허탈하게 하고 있습니다. 분노하게 하고 있습니다. 부패를 방지하는 관리 감독 시스템의 사각지대가 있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사건을 공직부패를 완전히 뿌리 뽑는 계기로 삼겠습니다. 민주당이 책임지고 공직자들이 투기는 엄두도 못 낼 만큼 엄정하고 근본적 해법을 마련하겠습니다. 원내의 공직자 투기와 부패 근절 대책 마련을 전담하는 TF를 구성하겠습니다. TF를 중심으로 현재 거론되고 있는 다양한 방안들을 조율해서 실효성 있는 종합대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의원입법, 정부 발표 대책, 시민사회와 학계의 의견들을 종합한 정밀한 입법과 정책을 마련하겠습니다. 이해충돌방지법, 공직자윤리법과 국회법 개정안 등의 법안도 함께 총괄하게 될 것입니다. 부패 근절의 핵심은 다시는 투기를 꿈꿀 수 없도록 빈틈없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국민의 눈높이에 모자람이 없도록 부패 근절 입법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